안녕하세요. 콘플랜트 다육앤 제라늄 콘입니다. 아, 갑자기 웬 상추냐고요? 아, 오늘 택배 올 게 없는데 오늘 갑자기 택배가 왔어요. 근데 이게 누가 보내셨나 보니까, 아이고, 키올바이오 우리 싱싱이 세하루님께서 또 상추를 보내주셨어요. 제, 지난번에도 받아 보내주셔가지고 잘 먹었는데, 아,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자, 이게 일반 상추가 아니고요. 요거는 싱싱이로 키운 맛 좋은 상추 키올바이오 있죠? <laughs> 싱싱이가 뭐 제라늄에 사용하기 전부터 예전부터 이게 오래됐다 하더라고요. 한 이십 년 정도. 그래서 이게 농업에도 뭐 포도 농사라든지 뭐 여러 뭐 농사에 많이 사용하고 계신 것 같아요. 자, 상추 시켜 드실 분은 미림하우스 여기다 전화해서 어, 문의 한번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자, 어제 제가 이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세 달 동안 물 안 주면 어떻게 된, 되나 <laughs> 제라늄. 자, 보시다시피 아직은 살아는 있는데 마른 줄기도 보이고요. 아, 혹시나 신고하실 분 계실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리지만 <laughs> 식물 학대 신고 절대 안 됩니다. <laughs> 아, 이거 제가 십이월 초, 십이월 일일 그때, 십일월 말 그때 이제 안으로 들여놓고 그 이후로 제가 어, 깜빡한 것도 있고 그냥 냅두고 방치한 부분도 있습니다. 이렇게 냅두는데 물을 그 이후로 지금 오늘까지 물을 한 번도 안 줬어요. 근데도 이렇게 제라늄이 조금 말라 비틀어졌지만 어, 그래도 새 잎, 잎도 나고 그래도 살아는 있습니다. 아, 요거 다시 제가 조금 아마 뿌리는 아마 물을 안 줘서 아마 다 삭지 않았을까, 녹지 않았을까 싶은데 뽑아 보지는 않았어요. 제가 요거는 나중에 뽑아 보든지 해서, 아니면 또 요걸 잘라 가지고 삽목을 한번 해서 다시 한번 키워서 어, 다른 모습을 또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. 제 생각입니다. 죽을 수도 있고 삽목이 안 될 수도 있고, 물을 워낙 못 먹어 가지고 한 삼 개월 이상 못 먹었죠, 그죠? 그러다 보니까 물 올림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이렇게 뭐 다 물을 못 먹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뭐 썩었다시피 이렇게 됐어요. 일단 목대는 안 될 것 같고, 일단 조금 괜찮은 부분을 잘라서 삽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제라늄은 미스 라이트입니다. 미스 라이트 앤틱 로즈. 앤틱 로즈는 제가 가을에 십일월 달 그때 잘라 가지고 요 삽목 싱싱이하고 뿌리 솔솔 어, 테스트한 애들이 여기서 자른 앤틱 로즈 제라늄이고요. 그리고 자, 꽃도 그대로 이렇게 꽃도 폈었는데 꽃도 제대로 못 봤네요. 이렇게 시든 꽃들만 봤어요.
아, 그리고 제라늄과 마찬가지로 다육이. 다육이는 뭐 삼 개월 이상 물을 굶겨도 자기 잎에, 잎을 말리면서 이렇게 사는 식물이기 때문에 물을 뭐 몇 개월 안 준다고 해서 죽지는 않습니다. 어, 혹여나 물을 많이 줘서 죽는 경우는 있어도 물을 안 줘서 죽지는 않아요. 이렇게 아직 다육이는 이렇게 뭐 햇빛도 없고 햇빛도 안 들어요. 여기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그렇게 막 웃자란 느낌은 아니고, 아, 그래도 살아는 있습니다. 요거 다 목대를 잘라서 새 뿌리를 다 받을 예정입니다. 요렇게 또 오늘 이렇게 햇빛을 못 받으면 이렇게 되죠. <laughs> 웃자란다든지 색이 아주, 어, 햇빛 받은 쪽과 안 받은 쪽이 확연하게 타, 차이가 납니다. 물도 안 들고 이렇게 푸릉푸릉 푸릉푸릉 <laughs> 물이 안 들어요. 햇빛이 없으면 춥고 뭐 이런 것도 있어야 되겠지만, 여기 옥도금 마리아 금인데 아주 반질반질하네요. 그래도 <laughs> 요렇게 살아는 있습니다. 자, 오늘 그래서 제가, 어, 점심시간에 물을 한 바게스 부어놨어요. 일단은 와, 거의 진짜 삼 개월 만에 목을 축이네요. 절대, 어, 식물 학대 신고 안됩니다. <laughs> 어, 오늘 이렇게 물을 주고, 제가 일단은 뭐, 어쨌든 제라늄은 제가 뭐 안 뽑아 봤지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뿌리가 없을 것 같아요. 요거는 제가 잘라서 다시 삽목해서 이쁜 모습을 한 번 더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콘플랜트 다육앤 제라늄, 제라늄 삼 개월 물 안 주면 어떻게 되나, 그래도 살아는 있다. 감사합니다.